랜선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신앙생활, 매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묵상, 매밀묵 한정민 목사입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어깨에 저마다의 짐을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아마 그 짐의 무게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누구도 그 짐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그 짐이 너무 무겁다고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럴 때 그 짐을 혼자서 지고 끙끙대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무거운 짐을 지고 나아오는 사람들을 그냥 보고 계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가끔은 우리가 짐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짐이 무겁다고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절대로 우리의 짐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잠시 잠깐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짐을 혼자서 지고 가는 것처럼 느끼게 하실지라도 주님의 시선은 단 한순간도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쳐 쓰러지기 전에 우리의 짐을 가져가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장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우리가 지고 있는 짐에 개입하십니다. 우리의 짐을 조금 줄여주실 수도 있고 우리의 짐을 완전히 덜어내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우리가 더 이상 지쳐서 쓰러지지 않도록 짐을 해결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때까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여기 메밀묵과 함께 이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창세기 칠 장을 읽었습니다. 창세기 칠 장에는 홍수의 시작에 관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사십 일간 비가 내렸고 백오십 일 동안 온 땅에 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 팔 장에서는 홍수가 끝이 나고 방주에서 나오는 노아에 대해서 우리는 읽을 것입니다.
백오십 일 후에 물이 줄어들고 일곱째 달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며 또 열째 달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노아가 까마귀와 비둘기를 차례로 내어 보내서 땅 위에 물이 얼마나 줄어들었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 년하고도 한 달 이상의 시간이 흐른 후에 노아가 마침내 마른 땅을 밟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성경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 위에 바람을 불게 하셔서 물이 줄어들었습니다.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쳤습니다. 물이 땅 위에서 물러나고 점점 물러났습니다. 홍수가 시작된 지 백오십 일 후에 물이 줄어들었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십칠 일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습니다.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습니다. 다시 사십 일이 더 지난 후 노아가 방주에 있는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어 보냈는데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를 때까지 날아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노아가 또 비둘기를 내어놓아 땅 위에서 물이 얼마나 줄어들었는지를 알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온 땅 위에 물이 있어서 비둘기가 발붙이고 앉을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노아에게로 왔습니다. 노아가 손을 내밀어 비둘기를 방주 안으로 들어오게 했습니다. 또 칠 일을 기다렸다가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어 보냈습니다. 저녁 때에 비둘기가 노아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아가 땅 위에 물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또 칠 일을 기다린 후 비둘기를 내어 보냈는데 그 비둘기가 다시 노아에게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노아의 나이 육백일 년 첫째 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혔습니다. 노아가 방주 뚜껑을 열고 보았는데 땅 위에서 물이 걷혔습니다.
둘째 달 이십칠 일에는 땅이 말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너라. 그리고 너와 함께한 모든 피와 살로 이루어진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어라. 이것들이 땅에서 살며 성장하고 땅에서 번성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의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왔고, 땅 위의 모든 동물, 그러니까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각각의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로 사용할 것을 선택해서 제단에서 번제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는 사람 때문에 땅을 저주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사람이 자신의 마음으로 계획하는 것이 어려서부터 이미 악하기 때문이다. 내가 전에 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멸하는 것을 다시 하지 않을 것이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는 것과 거두는 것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않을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방주에 들어간 지 일 년 한 달 십칠 일 후에 노아는 방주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주에서 나온 후 노아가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홍수 심판 이후 하나님께서 다시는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사람 때문에 생물을 멸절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증표로 시간과 계절의 흐름이 역사의 종말까지 단 한 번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람을 심판하시면서도 마음 아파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 일 인칭 시점의 성경 읽기를 시청하시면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하지만 노아를 남겨놓으셨죠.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집니다.
죄를 미워하시지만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의 삶 가운데서 느끼며 늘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